안녕하세요. 어, 일단 오늘은 좋아하는 일이 뭔지 모를 때 시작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라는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어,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세일러즈라는 브랜드를 운영한 지 한 이 년 정도 되었고, 지금은 제가 원하는 방향대로 그리고 원하는 방식대로 이 브랜드를 이끌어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 주변 친구들이 어, 좋아하는 일은 어떻게 시작해? 좋아하는 일은 넌 어떻게 찾았어? 라는 질문들을 되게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 좋아하는 일에 대한 조금 구체적인 이야기를 같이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 에피소드를 가지고 왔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그 고등학교 때 제가 겪었던 경험 하나와 그리고 대학교 때 프로젝트를 하면서 제 주변 친구들을 보면서 느꼈던 경험 하나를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일단 먼저 고등학교 때의 경험인데요. 이제 어느 날, <laughs> 어느 날, 어, 저희 선생님께서 저희 학급 게시판에 어떤 포스터를 붙이라고 저에게 한 종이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종이를 들고 이제 반으로 가면서 그 종이를 읽어봤는데 되게 대회 이름이 멋있더라고요. 어떤 사회적 기업에서 하는 그런 대회였는데 대회명이 전국 고등학생 사회혁신 비즈니스 캠프 대회라는 대회였어요. 그래서 어, 되게 뭔가, 뭔가 간지나는 이름이다, 뭐 멋있는 이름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 포스터를 가지고 가고 있었는데 거기 보니까 그 포스터에 되게 신기한 게 있는 거예요. 그 대회가 어, 물론 어떤 사회 문제를 해결하고 그런 프로젝트를 빌딩하는 대회였는데 드레스 코드가 있더라고요. 사실 어, 지금도 드레스 코드라는 말이 그렇게 익숙하지는 않지만 고등학교 때 제가 느꼈던 드레스 코드는 뭐 할로윈 파티, 할로윈 데이 때 어, 친구들이랑 에버, 에버랜드를 한번 간 적이 있는데 그때 all black으로 맞춰 입자 막 이렇게 해서 하는 게 드레스 코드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어떤 대회, 그것도 되게 이렇게 멋진 대회에 드레스 코드가 있는 게 더 멋져 보였던 거죠. 그래서 저는 어, 그날 바로 친구들한테 이렇게 친구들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그 대회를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뭘 할지 모르겠다, 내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다라고 생각할수록 더더욱 이런 선호의 표현, 특히 진로와 관련된 선호의 표현은 좀 더 가볍게 다가가자, 가볍게 생각하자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마치 제가 포스터만 보고 어, 드레스 코드 신기한데 신청! 이렇게 했던 것처럼 저는 대학교 때, 어, 뭐 동아리 같은 거 포스터 모집하는 것도 그렇고 프로젝트 같은 거 모집할 때도 그렇고 저는 그냥 포스터 멋있으면 신청하고 대회 이름 멋있어 보이면 신청하고 조금이라도 어, 이거 좀 재밌겠는데? 이거 조금 멋있는데? 하면 그냥 바로 신청해서 해봤거든요. 그런 경험들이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대학교 때 이런 활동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제 친구들이 이런 질문을 되게 많이 했어요. 유정아, 그거 하면 도움 많이 돼? 이런 질문들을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저는 이 프로젝트를 하는 게 되게 재밌어서 어, 이거 재밌어. 이거 도움 많이 돼. 너 들어와. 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그렇게 거-, 제 권유로 들어온 친구들이 어, 제 예상과는 다르게 되게 빠르게 이 활동들을 그만두는 모습을 저는 되게 많이 봤어요. 그래서 제가 이 친구들이 왜 이렇게 빨리 활동을 그만두게 될까라는, 어, 생각을 되게 많이 했고, 이 친구들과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서 나름의 결론을 내리게 되었는데요. 사실, 어, 이 활동을 하면 이런 게 도움이 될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서 뭔가 엄청난 기대 속에 첫 번째 선택을 하게 돼요. 근데 사실 우리 모두 알잖아요. 하나, 뭐 하나를 한다고 해서 내 직업이 결정이 된다든지, 아, 나는 이런 게 정말 잘 맞는 사람이었어 라고 판단을 하기는 쉽지 않다는 건 우리 모두 알고 있잖아요. 하지만 내가 엄청나게 많은 경우를 생각을 해서 되게 힘들게 힘들게 첫 발을 내딛었기 때문에 그 친구들은 그 기-, 높은 기대만큼 실망도 되게 컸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 이 친구들이 원래 생각했던 방향이 아니거나 그 정도가 아니라면 되게 빠르게 활동을 그만두게 되고, 그러다 보면 결국에는 더 많은 것을 얻지 못하는 역설적인 결과를 낳게 되더라고요. 제가 오늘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었냐면, 저는 경험의 복리효과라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특히 어떤 나의 가치관을 결정하고 내가 미래에 어떤 것들을 할지 나의 진로를 결정하는 이런 문제는 되게 크고 복잡한 문제고 정말 어려운 문제라서 하나의 경험으로는 정말 절대 결정이 되지 않거든요. 하지만 이 하나의 경험을 무시하지 않고 그것들을 계속해서 누적을 해 나가야만 결국에는 되게 선명하진 않아도 어렴풋이 아, 이런 걸 난 좋아하는 게 아닐까? 나는 이런 방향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닐까? 라는 어떤 나름의 결론이 나오게 되더라고요. 내가 이걸 눈덩이를 계속 굴린다고 생각하고 계속해서 이걸 누적해 나가야 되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그런 걸 몇 번이나 해야 내 진로를 아, 이런 길이구나 라는 걸 언제쯤 알 수 있어? 라는 질문을 하더라고요. 물론 저는 어, 제 인생밖에 안 살아가기 때문에 남들은 어떻게 결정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뒤돌아봐서 그거를 보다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저는 아무 생각 없이 골랐다고 생각했던 그 경험들이 알고 보니까 일관되게 공통되는 무언가의 핵심적인 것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공통점이 뭔지 이렇게 봤더니 그 활동들은 전부 누군가 시켜서 하는 것들이 아닌 거예요. 대회를 하거나 그 프로젝트를 하게 되면 내가 처음에 어떤 문제를 해결할지부터 어떤 방식으로 해결할지, 그리고 어떻게 실제 실행을 해나가고 어떤 피드백을 받아야 할지 그 모든 과정을 제가 스스로 결정을 내려야 하는 활동들만 저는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럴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나의 직업 선택, 내 진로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는 주체성 아닐까? 그리고 실행력 아닐까? 이런 결론을 내리게 된 거예요.
그 Connecting the dots이라는 되게 유명한 얘기가 있잖아요. 돌이켜 생각해보면 사실 하나의 경험으로는 이게 뭐지? 라고 싶을 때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이게 진짜 도움이 된다고? 라고 생각을 했던 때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은데 그 경험들이 이제 누적이 되다 보니까 아, 내가 이거는 여기서는 이런 것들을 얻었네? 아, 이 여기서는 이런 되게 힘든 것들이 있어서 내가 이거를 깨달았네? 라는 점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내용을 조금 정리를 해보자면 내가 뭘 좋아하는지 모를 때는 그냥 가볍게 부담 갖지 말고 그냥 하나라도 일단 해보자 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고민이 너무 길어지다 보면 실행이 늦어지고 그러면 결국에는 내가 경험할 수 있는 것들이 더 줄어든다 라는 어, 이야기를 하고 싶었고요. 특히 내가 뭘 좋아하는지 모를 때 아, 이런 것들은 이렇게 하니까 도움이 될 것 같지 않은데 나는 이거 별로 안 하고 그러면 이거 다른 거 해야 되나? 나 어떤 거 해야 되지? 라는 고민들, 고민들만 되게 무성할 때 어, 여러 가지들을 그냥 펼쳐놓고 제일 재밌어 보이는 거 그냥 선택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경험이라는 거는 그리고 복리 효과이기 때문에 여러 경험들이 누적되어서 결국에는 아, 나는 이런 거 아니었, 아니었을까? 나는 이런 걸 좋아하는 아이가 아니었을까? 라는 어렴풋한 그런 선들이 보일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 선이 보이기 전까지는 계속 그 경험들을 누적을 해 나가야 된다는 거고 그 선이 아직 보이지 않는다는 거는 경험이 저는 아직 부족하다라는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이후에 그 경험들을 다시 돌이켜보면서 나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관은 이런 것들이 아니었을까? 복귀해보는 그런 경험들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이 영상 꼭 올라갈 수 있기를 바라면서, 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